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8장 1절부터 8절 말씀을 가지고 다시 뛰기 위한 준비 첫 번째 시간으로 가진 것을 재정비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은 약 한 점 먹고 순식간에 자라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밥 먹고 서서히 서서히 성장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의 순종이 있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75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입었습니다. 25년 후 100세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이삭의 나이는 14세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모리아산의 순종이 있기까지 아브라함은 거의 40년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영웅, 믿음의 조상이 되는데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 앞에서, 세월 앞에서 초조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성경 한 구절 읽어놓고 이거 해라, 왜 안 따라오니, 뭐가 겁나니 이렇게 말할 게 아닌 것입니다. 성장에는 시행착오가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배워가면서 성장하고 강해지는 것이지 무슨 약 한참 먹고 단숨에 그냥 한순간에 성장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6주간 다시 뛰기 위한 준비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6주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무조건 열정만 가지고 열심히 살면 되는 게 아닙니다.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승리하기 위한 요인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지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세상에서는 전략, 이렇게 전략이라고 합니다. 지혜와 전략이죠. 오늘 본문 보시면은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이루었던 다윗왕은 승승장구하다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쫓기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에게 나라가 거의 넘어갈 뻔했는데 다시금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뛰었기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다시 뛸 준비를 했길래 상황을 역전시켜서 승리를 얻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가지고 있는 힘을 재정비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18장 1, 2절을 보시면 이에 다윗이 그 함께한 백성을 계수하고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 위에 세우고 그 백성을 내어 보낼새 3분지 1은 요압의 수하에, 3분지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수하에 붙이고 3분지 1은 가드사람 잇대의 수하에 붙이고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다윗은 열정만 갖고 나선 게 아니라 자신의 상황을 정확하게 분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적은 숫자를 가진 조직이지만 가지고 있는 조직을 세 개로 나누어 정비했습니다. 전쟁에서 진 패잔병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한번 패배를 맛보았기 때문에 싸움을 싫어합니다. 다윗은 이런 패잔병들을 정병으로 만들기 위해서 재정비하고 또 정신무장하고 훈련을 시켜서 전선으로 투입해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런 다윗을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인물이 이순신 장군입니다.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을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인터넷을 통해서도 볼 수 있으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임진왜란 초창기에 준비 없었던 조선군은 전선이 무너져서 여기저기 패잔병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전선으로 인해 이순신 장군에게 패잔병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 패잔병들을 모아서 훈련하고 재정비하고 부대 조직을 다시 꾸리고 그리고 남은 12척의 배를 이끌고 가서 왜군 133척을 격파해버렸습니다. 이 난중일기에는 133척으로 나오고 충무공 전서 행록에는 333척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대단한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숫자는 100대는 기본적으로 넘었겠지요. 133척에서 333척이니까 정확히 모르지만 어마어마한 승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작은 힘도 재정비하면은 훨씬 더 강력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다윗과 이순신은 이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재정비했지만 우리는 다른 상황이니까 어떻게 재정비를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눈앞에 두고 재정비해야 되겠습니다. 2023년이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정리하면서 준비하는 것과 그냥 놔두는 것은 다릅니다. 정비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일본 사람 마스터 미쓰히로가 쓴 청소력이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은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주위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우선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청소를 열심히 하라. 이 핵심입니다. 이 책에. 청소한다는 것은 주변을 깔끔하게 정돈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플로리다에 있는 디즈니랜드를 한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 참 깨끗하다, 참 깨끗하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일상적인 곳보다 깨끗했습니다. 이 청소죠. 청소로 인해서 동화의 세계를 이룬 것입니다. 깨끗하기만 해도 동화의 세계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그때 가서 느꼈습니다. 불행하게 사는 사람의 방은요, 대체로 더럽습니다. 그래서 형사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범죄자가 사는 집은 척 보면 압니다. 더럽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울증 같은 정신질환의 징조는요, 방을 청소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의 방을 청소해 주면은요, 도리어 버락 화를 냅니다. 왜 괜찮은데 청소했냐고요. <laughs> 여러분, 그 방의 상태가 그 사람의 정신 상태인 것입니다. 그 루돌프 줄리아니 시장 아시죠? 뉴욕 시장. 이 줄리아니 시장의 주도하에 뉴욕시가 범죄와의 전쟁을 벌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내용은 단순한 데서 시작했습니다. 낙서 지우기 운동. 낙서 지우기 운동이 그것이었습니다. 5년에 걸쳐서 지하철 6,000대의 낙서를 다 지웠습니다. 이 낙서 하나만 지웠는데도요, 중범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적극적인 사고방식 그러면서 정신무장만 강조하는데 적극적 사고만으로는 안 됩니다. 내 주변에 냄새나고 더러운 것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환기도 시키고 버릴 줄도 알고 오염은 제거하고 정리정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새해 천성교회 부흥을 위해서 교회 청소부터 하려고 합니다. 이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새해에 더 행복해지고 더 성공하고 더 승리하고 싶으시죠? 그러려면은 내 방부터 청소하고 냉장고부터 청소하고 신발장부터 청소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 같으면은 이 기본이 책상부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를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혼의 방도 청소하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방은요, 빗자루 들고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청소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보시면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영혼의 방을 청소하면은 여러분, 새로운 인격과 새로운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노래한 찬송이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노래하죠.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세상이 바뀝니다. 산천 초목이 다 새 것이 된다고 합니다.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우리 다가오는 2023년에는 우리 모두가 영혼의 방을 잘 청소해서 찬송가 가사대로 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윗은 다시 뛰기 위한 준비를 어떻게 했습니까? 두 번째, 다윗은 사람을 세우는 일, 즉 동역자를 얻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2절 다시 보시면은 그 백성을 내어 보낼새 3분지 1은 요압의 수하에, 3분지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수하에 붙이고 3분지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수하에 붙이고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은 세 개의 이 부대 조직을 만들고 병력을 이끌 세 명의 장군들을 임명을 하는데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요압과 아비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잇대라는 장군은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즉 블레셋 사람이었습니다. 이 블레셋은 당시에 해적 왕 같은 존재여서 수시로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괴롭혔던 나라였습니다. 일본이 오랜 역사 동안에 우리나라를 쳐들어와 해적질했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서로 앙숙인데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이보다 더 심한 안 좋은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을 3개의 군대 조직 중에 한 개 조직을 맡는 장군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런 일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를 세워서 사람들을 모았고 훈련시켜서 평생 함께할 수 있는 동역자를 얻는 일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세웠던 공동체가 이 아둘람굴 공동체입니다. 아둘람굴에 모인 사람들은요, 원래 열등생들이었습니다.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이었고 대부분 망한 사람들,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드리고 함께 사명을 완수하다 보니까 서로 부딪히면서 인격이 다듬어졌습니다. 점점 성숙한 인격자들, 신앙인들이 되어갔습니다. 그래서 아둘람 공동체 안에서는 죄인도 원수도 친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동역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공동체 훈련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윗과 평생을 함께할 동역자로, 일꾼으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훈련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같이 모여서 생활하는 것입니다. 공동체에서 함께 지내보면요, 사람들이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얼마나 참지 못하는지, 얼마나 비호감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부딪히며 부딪히며 이 내 거친 형상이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통해서만 우리 인격이 빚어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성숙함이 나오고 거기서 지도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왜 교회 공동체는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요? 하나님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드리기 때문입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예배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누구라도 예배 한번 잘 드리면은 그의 인격과 삶이 변화된다고 믿습니다. 인간의 거친 형상은 하나님만이 다듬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서 나의 거친 형상이 다듬어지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우리 모두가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됩니다. 내가 상처받았었기 때문에 내가 남을 치유할 수 있는 사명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교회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 팀 켈러 목사님이라고 은퇴하셨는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의 고통의 다바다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앤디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30년 같이 산 남편이 어느 날 이혼을 요구했고 소송까지 갔다가 결국에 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혼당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이혼당하고서 결혼 반지를 빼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슬픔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차마 결혼 반지를 빼지 못한 채 슬픔에 잠겨 앉아 있었는데 다행히도 오래전에 설교 시간에 들었던 말씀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힘들 때에는 억지로라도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라. 이 말씀이 떠올라서 그냥 순종을 했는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해서 마음을 터치해 주시고 용기를 얻어서 마침내 그 반지를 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혼 반지를 빼고 나서 앤디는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이제까지 세상 남편에게 준 마음을 이젠 주님께 드립니다. 온 마음을 드릴 가치가 있는 분은 예수님 뿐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이 주님을 위해서 새 반지를 사서 끼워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지를 사러 가기 전에 먼저 다음날 이제 교회 기도 모임을 갔는데 한 그 여자 멤버가 앤디에게 다가와서 앤디 앞에 무릎을 꿇고서는요, 이 자기가 끼고 있던 반지를 빼서 앤디에게 끼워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앤디 자매, 어젯밤 기도 중에 예수님이 이것을 앤디 자매에게 전해주길 원한다는 느낌을 주었어요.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한대요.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이 당신의 약혼자가 되어서 삼게 해주시겠대요. 이런 말을 하면서 반지를 끼워줬답니다. 그날 이후에 앤디는 그 반지를 볼 때마다 힘이 생겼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었고 괴로움이 진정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녀의 삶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거는 위로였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위로, 상처를 치료하는 강력한 위로였답니다. 이렇게 위로받으니까 앤디 눈에 다른 사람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앤디를 만나기만 하면은 위로받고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앤디는요, 상처 입은 치료자, 영어로는 wounded healer, 상처받아서 체험했기 때문에 그 상처가 뭔지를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 상처받은 치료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천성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위로받고 회복되고 상처받은 치유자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우리 교회가 다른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하는 위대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다윗은 다시 뛰기 위한 어떤 준비를 했을까요? 다윗은 선제 공격, 주도권을 가지고 선제 공격을 해서 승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의 다윗의 주도적인 이 태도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보시면은 압살롬이 진을 쳐놓은 곳은 수풀이어서 워낙에 험난하고 굉장히 견고했기에 거기서 다윗의 군대가 싸웠다면은 승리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먼저 선제 공격을 하니까 그 유리한 지형이 도망치는 적들에게는 불리하게 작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늘 본문 18장 8절을 보시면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고 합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압살롬 편 군사력이 우세했고 그 상대편 화력과 상대편 진영이 더 견고했지만 선제 공격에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 전투나 비즈니스나 학업이나 심지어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먼저 주도권을 갖고 행동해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졌을 때에 에너지가 훨씬 적게 듭니다. 이 끌려가는 인생은요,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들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우리 성도의 삶에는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예수 믿어서 의인이 되었다는 말이 있지요? 예수 믿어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말. 그러나 실제의 삶은 우리 아직 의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의인이라고 믿고 의인인 척하고 살면은 나중에 의인 같은 행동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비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억지로라도 기뻐하고 웃어보십시오. 뇌는요, 우리의 뇌는 그것이 진짜 기쁨인지 가짜 기쁨인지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쁜 척해도 진짜 기쁜 때와 똑같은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가짜 웃음과 가짜 기쁨도요, 효과가 있다는 말입니다. 처음부터 진짜 변화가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첫 단계는 변화된 듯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주도권을 가지고 먼저 주도적으로 변화된 듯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과정을 옷을 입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 보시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 옷 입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이 한 번에 변화가 되고 한 번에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듯 행동하고 오래 참음으로 행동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진짜 겸손과 오래 참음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골로새서 3장 12절이 말하는 옷 입음의 원리입니다. 주도적인 태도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6주간 다시 뛰기 위한 준비를 위해서 이 옷 입음의 원리를 가지고 주도적인 삶을 산다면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사람에게 아주 괴팍한 성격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반응을 할 때마다 친절로 옷 입어 보십시오. 억지로라도 또 여자들에게 문도 열어주고 배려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친절로 옷을 입으면은 나중에는 진짜 친절해지게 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교만이 있습니다. 아주 교만한 사람, 자꾸 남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반응할 때마다 억지로라도 그 상대를 높이는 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는요, 진짜 겸손하게 될 것입니다. 또 이 새벽 기도를 못하는 사람 있죠. 새벽 기도를 못하는 사람도 미리 나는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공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사실이 아니라도 자기 말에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참 이상하게도요, 제가 이 주변을 보면은 부정적인 옷을 입는데 주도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 나는 강한 여자야, 나는 강한 여자야, 무쇠 같은 여자야 라는 말을 자꾸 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아주 거칠고 거친 여자로 변해가는 것을 봅니다. 이거 부정적인 옷을 입은 겁니다. 또 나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남들 앞에서 말도 못하는 이 내성적인 남자입니다. 내성적입니다 라고 말하는 남자는 남들 앞에서 정말 <laughs> 말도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쓸데없이 미리 부정적인 옷을 입어서 진짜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옷을 입는데 주도적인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미리 입는 옷이 그 사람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부족한 존재입니다. 변화를 원하지만 변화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의 원리대로 옷부터 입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도적인 태도를 가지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팁인데요. 실제로 우리 옷 입는 거 있죠. 우리 옷 입는 것도 변화를 줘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이 병든 사람들의 마음은 곧 겉으로 드러나게 돼 있는데요. 입고 다니는 옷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자포자기한 사람 보면은 대충대충 입고 다닙니다. 얼룩이 묻어도 닦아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의복 치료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의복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이 밝은 옷으로 바꿔 입힌다는 겁니다. 이 전문가들 얘기에 따르면은 변화의 전 단계로 밝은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점잖은 남자도요, 예비군 있죠? 예비군복 입혀놓으면 아주 험한 행동, 깡패 같은 그런 행동하다가 정장을 입혀놓으면은 아주 신사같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러므로 주도적인 태도로 마음의 옷과 실제 입는 옷을 잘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새해에는 옷에 걸맞는 멋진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